모기 없애는 꿀템 3가지. 이 모기채로 여름을 안전하게 보내세요. 어두운 밤, 모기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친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휴엘레 LED 전기 모기채 충전식 3중 보호로 그 고민을 덜어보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LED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모기를 쉽게 찾아낼 수 있답니다. 게다가 회전 가능한 헤드 덕분에 다양한 각도로 간편하게 조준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덜 수 있으며 세 가지의 안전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사용 후기를 보면 LED 유인 기능이 특히 효과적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그리고 충전식이라서 매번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고 지속시간이 길어서 더욱 만족스럽다는 반응이네요. 이제 휴엘과 함께 편안한 밤을 보내세요. 지금 바로 사용해보시고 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LED 조명으로 밤을 밝혀 모기를 사냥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어두운 밤마다 모기 소리에 잠 못 이루셨나요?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경희 충전식 전기 모기채 HMK-2000L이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릴 겁니다. 강력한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밤에도 모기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USB 충전식이라 사용하기도 간편하며 어디서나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핑크와 옐로우의 세련된 디자인은 기능뿐만 아니라 스타일적인 만족도까지 높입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LED 조명이 있어 불을 켜지 않고도 모기를 잡을 수 있는 점과 거치대 덕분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름철 쾌적한 생활, 한경희 전기 모기채 HMK-2000L로 시작해보세요. 여름밤, 모기 때문에 잠 못 이루셨나요? 이제 안전하게 모기를 박멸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국산 대형 전기 모기채 강력 파워입니다. 이 제품은 무척 강력해서 한번 휘두르면 모기가 정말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중 안전장치가 있어서 사용 중에도 마음 놓고 쓸 수 있어요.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강한 전압 덕분에 모기는 물론 파리나 초파리까지도 손쉽게 잡을 수 있다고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이중잠금 기능으로 건전지를 절약할 수 있어 경제적이에요. 여름밤의 평화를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